자, 고쟁이 백이십이 페이지, 자, 사백육십사 번입니다. 자, 문제 보시면은, 자, 이차함수, 자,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그 다음에, 어, 방정식의 해가 존재하는데 서로 다른 두 근이 존재한다 이 말에, 자, 얘랑 얘랑 교점이 몇 개다?
두 개.
그렇지, 교점 두 개. 그 다음에 어, 베타에서 알파 빼면 사다. 두 근의 차가 사라는 거야. 오케이? 어.
예.
자, 일단 어, 뭐 해볼 거냐면은 지금 두 근의 차가 주어졌잖아. 그래서 자, 두 근의 차 공식을 써서 식을 하나 만들어내겠습니다. 잘 봐라. 어, 우리가 어떤 이 차 방정식의 자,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뭔지 알파 베타가 뭔지는 이제 잘 알고 있어.
네.
오케이? 근데 두 개 빼가지고 절대값 씌운, 그러니까 이제 두 근의 차는 잘 모르거든. 근데 이것도 이제 많이 나오니까 아셔야 돼. 이거 선택이 아니다, 그치? 필수로 아셔야 돼. 자, 이렇게 주어졌어, 식이. 자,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의 절대값을 씌워. 오케이? 어. 그 다음에 분자는 자, 루트의 판별식 D인데 이 판별식이 이 판별식이 B가 짝수든 아니든 그냥 판별식 있죠. 짝수 판별식 말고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걸 쓰셔야 돼. 어, 왜냐면은 얘를 D를 바꿨으면은 값이 바뀔 거 아니가, 맞지? 두 개의 차가 바뀌어. 잘못 나와. 자, 얘가 왜 이건지는 이제 뭐 증명은 각자 해보시면 될 것 같아. 별로 어렵지 않다. 해보면 된다, 그치? 어. 자, 어찌됐든 이 공식에 의해서 이제 어, 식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지. 어. 자, 두 식이 같다라고 해볼게. 자, 지엑스와 에프엑스. 자, 이렇게 두 개 갖고 이거 이제 동량 정리하시면 자, 이엑스 제곱에 어, 마이너스 팔 에이엑스에 플러스 비는 영. 자, 조심할게요. 잘 봐라. 잘 봐라. 얘는 이제 약분이 안 되잖아, 사실 B 때문에.
예.
근데 이게 만약에 이비였으면 내가 습관적으로 약분을 한 거든. 그러면 조지는 게 A가 바뀌니까 두 근의 차공식이 어그러지는 거야. 그러니까 잘못된다고. 알겠지? 그러니까 절대 약분을 하거나 짝수라고 해서 짝수 판별식을 쓰면 안 돼. 그냥 주어진 그대로. 알아듣고 있나?
네.
오케이?
네.
어, 그대로. 오케이. 자, 해서 여기서 이제 그 최고차항 계수. 그러면 이제 이에다가 절대값, 뭐 안 씌워도 되지만 씌울게, 그냥. 자, 절대값 이분의 어, 루트에 어떻게 되노? 자, 써라. 보고.
십사.
어, 아니, 아니. 그럼 조진.
예?
제곱, 제곱. 육, 아, 육십사라고 했어.
예.
어, thank you. 자, 육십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비. 오케이. 어, 자, 이게 얼마다?
네. 사.
이게 사라는 거지. 알아듣겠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자, 해서 이건 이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루트 안에 들어있는 자, 육십사 에이 제곱에 마이너스 팔 비는 자, 뭡니까? 자, 양변에 이 곱해서 루트 벗겼으니까 이렇게 나왔겠지. 자, 팔의 제곱 뭐고?
육십사.
그렇지. 그럼 이제 마저 정리하시면은 자, 뭐가 된다?
팔 에이
어, 팔, 팔, 팔 나눠봐라. 뭐고?
팔 에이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b는 팔.
팔 에이 제곱에 얼마? 얼마? 오케이. 자, 요렇게 식이 하나 나오겠지.
예.
됩니까? 오케이. 자, 정리하고 넘어갈게. 자, 이어서 할 건데, 자, 솔직히 말하면은 약분이 되면은 약분해도 괜찮아. 그래도 이제 안 바뀌긴 하거든. 어, 근데 그래도 하지 말라는 이유가, 어, 약분되면 막 약분하고 이러다 보면은 습관적으로 또 막 짝수 넣으면은 짝수 판별식 쓸까봐 그런 거야. 그러니까 그냥 아무 짓도 하지 마. 어, 판별식도 그냥 짝수 판별식 말고 그냥 오리지널로 쓰시고, 약분해도 되지만, 어, 그냥 하지 마. 그냥 실수할 바에는 그냥, 어, 조금 계산이 좀 지저분해져도 그냥 이대로 가라, 알겠지? 어. 자, 어찌됐든 요런 식이 나왔거든. 자, 팔 에이 제곱 마이너스 비는 팔입니다. 자, 문제 기역에서 자, 일 대입하면 비가 영이냐? 자, 맞다 틀렸다?
틀,
넣으라고. 자, 일 대입하면 비가 영 맞아 틀렸어?
어, 맞은,
맞지? 그래서 기역을 맞습니다. 오케이. 어. 자, 이어서 니은 볼 건데, 자, 잘 봐봐. 지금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두 점에서 만난 상황이거든. 만난 상황. 자, 위로 볼록과 아래로 볼록이 이렇게 만난 상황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점과 이 점이 자, 교점 맞죠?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얘랑 얘는 각각의 함수에서의 자, 꼭지점 맞습니까?
예.
봐봐라. 봐봐봐. 지금 이 점보다 이 두 점은 항상 위에 있어야 되겠지. 이 점보다 이 두 점은 항상 아래에 있어야 되겠지. 그래야 교점이 생기지 않겠어?
예.
이해가? 오케이. 어. 지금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한 개 두 점에서 만났다. 그러면 각각의 꼭지점 사이에 교점이 생겨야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어. 아, 물론 이제 교점과 꼭지점이 일치할 수도 있어. 적어도 이 빨간색 교점보다는 어, 이 파란색 꼭지점들이 더 위에 있고 더 밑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위로 볼록은 더 위에, 아래로 볼록은 더 밑에. 이해하겠어?
네.
높이가 같은 건 되지만 빨간 게 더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 빨간 게 더 위로 올라가면 안 되는 거야. 알아듣겠어? 오케이?
네.
어. 자, 우리 지금 에프엑스는 어디로 볼록하다고?
F 위로.
위로 볼록하지. X에 뭘 대입해야지 꼭지점이고?
A요.
A입니다. 자, 얘는 뭘 대입해야 꼭지점인데?
삼.
삼 에이거든. 자, 위로 볼록하니까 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에프에이가 최대값이가 최소값이가 최대값이지. 뭔 소리냐면은 이게 y값이 에프에이라고. 에프에이는 에프엑스에서의 최대값이야. 그러니까 모든 x에 대한 함수값보다 에프에이가 더 크거나 같은 거야. 알아듣겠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점은 바로 뭐야? 이 점은 그렇지, 지 삼 에이, y값이 지 삼 에이겠지.
G 삼.
알아듣고 있어요?
예.
아래로 볼록한 얘는 x가 삼 에이일 때 꼭지점이라니까. 그럼 꼭지점의 y좌표는 지 삼 에이겠지.
네.
자, 지 삼 에이는 지엑스에서의 최소겠어, 최대겠어?
최소입니다.
최소겠지. 그러니까 지 삼 에이가 항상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해하겠어?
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봐봐. 여기다가 내가 이제 마이너스를 다 곱해줄 거거든. 그러면은 방향이 바뀌겠죠. 지엑스보다 자, 마이너스 지 삼 에이가 더 크거나 같겠지. 알아듣겠어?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식 하나 만들어냈고, 자, 이런 식을 하나 만들어냈는데 뭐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죠. 이차함수는 최대 또는 최소를 가지니까 집중하시고, 최대 또는 최소를 가지니까 당연한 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부등식이. 오케이? 어. 자, 왜 이 짓거리 하겠어 지금? 봐라고. 뭔가 지금 비슷해지는 느낌이 나? 오케이?
네.
어. 자, 여기다가 봐봐. 내가 베타를 집어넣을 거야. 된다, 안 된다? 된다. 이때 x는 모든 실수라니까. 오케이?
예.
어. 자, 그래서 베타 대입하시면은 F 베타보다 에프에이가 더 크거나 같은 게 되고요. 자, 여기다가는 딱 봐도 뭐 넣어야 되겠노? x에다가 알파겠지.
알파.
그래서 마이너스 G 알파보다 마이너스 G 삼 에이가 더 크거나 같고. 됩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부등식의 성질. 작은 것끼리 더한 것은 큰 것끼리 더한 것보다 여전히 작다. 맞습니까? 그러면 니은은, 니은은 맞다라는 거지. 오케이? 어. 자, 이렇게 푸는 거고. 자, 바로 이어서 디귿 갈게. 그냥 이거식 계산하는 거야. 별거 아니고. 자, F 알파, 알파 넣으라는 거야. 불러봐라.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에이알 이에이알.
어. 어. 자, 는, 자, G베타. 베타 제곱 마이너스 육 A 베타 플러스 B.
A 다
어, 그 다음에 얘들 플러스 십에이 제곱 마이너스 B. 자, 없어지는 거 있네. 뭐가 없어져?
B 마이너스
어, B가 사라져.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랑 누가 짝이겠어? 얘가 짝이겠지?
예.
자, 얘랑 누가 짝이겠어? 얘가 짝이겠지? 이해해?
네.
오케이, 오케이. 자, 그, 어, 잠깐만.
예.
오케이, 어. 자, 되죠? 자, 봐봐. 어, 쌤이 순간 정신을 놓고, 어, 엉뚱한 풀이를 했어. 봐봐. 지금 G베타라서 말 그대로 G베타를 썼지. 그 뭔가 B가 없어지면서 뭔가 그럴싸하게 되고 있는데, 봐봐라. 얘랑 얘가 짝이 될 수가 있나? 좀 애매한 게 A로 묶어내면은 알파랑 베타의 계수가 부호 다른 건 상관없지만 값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근과 계수를 쓸 거 아니야. 그지?
예.
어, 근데 뭔가 지금 어긋나 있어. 얘랑 얘랑. 얘는 육이고 얘는 이니까 뭔가 이 아구가 맞지 않아. 오케이?
예.
어. 자, 요렇게 풀면 이제 이 함정에 빠진 거야. 어, 내가 지금 함정에 빠진 거야. 그치? 봐봐. 이 G베타는 뭐냐면은, 자, 뭐 둘 중에 누가 알파고 누가 베타인지 당연히 알 수 있는 게 베타가 더 크기 때문에 여기가 베타거든. 자, 하면 이 값, 이 값이 바로 이제 y 값이 G베타인데, 자, 이 점은 G의 점이기도 하지만 뭐에도 점이고, 그렇지, F의 점이기도 하지.
F. 예.
그래서 이 G베타라고 하는 것은 F베타라고 해도 상관없지.
네.
이해하겠어? 오케이? 어. 그렇게 해서 G베타가 아니고 F베타로 바꿔서 다시 한번 요 식을 적어볼 거야. 애초에 얘로 바꿨어야 되는데, 어, 쌤이 그 순간 그냥, 그냥 무시해버리고 해버렸어. 미안해. 자, 해서 이 좌변을, 좌변 얘 그대로 쓰고 우변을, 자, 다시 한번 F베타로 해서 다시 써볼게. 자, F에다 베타 넣습니다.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 베타 제곱에 플러스, 자, 이에이 베타에, 자, 플러스, 자, 십에이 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쓰시고 나면은 이제 얘하고 얘가 짝이 맞는 거야. 알아듣겠어?
네.
계수가 같으니까. 어. 자, 마이너스 베타 제곱 넘어갈 겁니다. 그러면은, 자, 플러스 베타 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고, 얘는 얘가 넘어올 거야. 그러면은 이에이로 묶어내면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겁니다. 자, 얘가 넘어왔어, 우변으로. 알아듣고 있어?
예.
자, 나머지 얘들은 그냥 쓰시면 돼. 자, 여기까지 되죠? 오케이. 어. 자, 우리 베타 마이너스 알파 얼만데?
사요.
어. 이거 사고. 자, 그 다음에 얘는 합차죠. 어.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베타 플러스 알파니까, 자, 근과 계수의 관계. 알파 플러스 베타. 자, 얼마입니까? 자, 같다 해가지고 써봐라. 얼마고? 자, 몇 A?
어, 사.
자, 아까 써놓은 거 없나? 어, 어, 없네. 어쩔 수 없다. 자, 다시 한번 쓸게.
사.
어.
이요.
어, 자, 이엑스 제곱에, 자, 넘어오시면은, 자, 마이너스 팔 에이엑스. 어쩌고저쩌고 되니까, 얘는, 자, 합이 사 에이. 자, 그럼 이제 전부 다 A, B에 관한 식으로 바뀌었어. 이해해?
예.
자, 이쪽에 이어서 써볼게. 좌변 몇 A?
십육 에이.
십육 에이. 자, 우변 몇 A?
팔.
팔 에이. 자, 나머지 십 에이 마이너스 십 에이 제곱 마이너스 B. 자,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십 에이 제곱에 마이너스 팔 에이 마이너스 B가 영. 자, 여기까지 괜찮아? 자, 이때 우리 애초에 기역에서 찾은 식 있죠? 자, 팔 에이 제곱 마이너스 B는 팔이거든? 연립해서 A 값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위에서 아래 거 뭐 하면 되겠어? 빼면 되겠죠? 자, 몇 A 제곱?
이 에이 제곱.
이 에이 제곱, 어, 마이너스 팔 에이는 팔이고, 이거 A 값 이제 찾는 거야. 그냥 이 차 방정식 푸는 겁니다. A 값 찾으시면은 이가 나오게 돼 있어.
마이너스 팔 아니에요?
어, 어, 뺐으니까 마이너스 팔이죠. Thank you. 어쨌든 간에, 자, A는 이가 나오게 돼 있어. 자, A다 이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시면은, 자, B는 얼마? 이십사가 나옵니다. 오케이. 그래서 디귿을 맞다. 자, 한 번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지금 지베타를, 지베타라고 이렇게 첫 번째 놨더니, 자, 어떻게 됐다? 뭔가 꼬였다. 꼬였다. 오케이. 어. 얘를 이렇게 쓰는 게 잘못은 아닌데, 뭔가 이렇게 풀이가 더 이상 이어지지 않는 거야. 오케이. 지, 지저분해진다고. 근데 지베타는 어차피 교점의 y좌표. 그러니까 곧 F베타이기 때문에, 자, F베타로 바꿔 적어봤더니 뭔가 깔끔하게 이렇게 싹 떨어지더라라는 거야. 오케이. 어. 자, 이렇게 푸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정리할게.